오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말씀 제목은 우리를 위하여 이루셨습니다. 입니다. 오늘의 요절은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이사야 이십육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서 대부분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선택해 교회를 다니고 그래서 기독교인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믿음이 생기고 시간이 지날수록 믿지 않았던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셨음을 깨닫게 되고 결국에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자녀를 양육하다 보면 어렴풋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질풍노도의 시기인 사춘기에 접어든 자녀는 선과 악의 기준이 아직 정립되지 않아 많은 시행착오를 거칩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모르는 자녀는 자신의 선택이 옳다는 잘못된 판단을 하고 스스로가 완성된 상태라는 것으로 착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자녀보다 짧게는 이십 년, 길게는 삼십 년 이상의 인생을 먼저 산 부모의 관점에서 이런 자녀의 모습은 보면 답답도 하고 한편으로는 어리석어 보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자녀들이 누리고 있는 것들은 자녀의 노력이나 선택의 결과가 아닌 처음부터 부모의 사랑 안에서 주어진 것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믿어 구원을 얻은 것은 우리의 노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무 조건 없이 베푸신 사랑과 은혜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세 전에 먼저 사랑하셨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도 모든 혜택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제는 많은 것을 요구하던 기도를 잠시 내려놓고 조건 없이 받아 누리는 것들에 대해 감사기도를 드리는 하루의 삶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에게 있을지어다. 아멘.